시몬, 너는 아느냐 낙엽 밟는 소리를 이라는 글귀는 많이 들어본 낯익은 시귀인데요. 프랑스의 레미드 그루몽이라는 시인의 낙엽이라는 시에 들어있는 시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식물다큐TV의 강PD입니다. 오늘은 시몬, 너는 아느냐 낙엽 밟는 소리를 이라는 주제로 낙엽에 대해 생각해보고 낙엽 밟는 소리를 같이 들으면서 낙엽을 밟아보는 간접 체험 시간도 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낙엽의 사전적 의미를 살펴보면 낙엽이란 고등식물에서 잎이 떨어지는 현상으로 새 잎이 전개되는 시기에 일어나기 쉬우며 낙엽 시기가 되면 대부분 잎속의 양분은 줄기 등으로 이동하여 엽록소가 분해 소실되며 잎자루나 잎몸의 기부에 2층이라고 하는 떨켜층이 형성되어 이 부분에서 잎이 탈락됩니다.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뚜렷하여 온도가 떨어지는 가을부터 낙엽이 지기 시작하며 초겨울인 지금 시기가 되면 몇몇 나무를 제외하면 대부분 낙엽이 진 상태입니다. 그럼 식물을 떠나서 낙엽하면 생각나는 단어는 뭐가 있을까 열거해보면 가을, 이별, 쓸쓸함, 단풍, 슬픔, 갈색, 가을밤, 찬서리, 흩날림, 애틋함, 마지막 잎새, 떨어짐, 헤어짐, 잊혀짐 등등 생각나는 대로 적어봤는데 엄청나게 많이 나올 것 같았지만 막상 열거해보니 20개가 채 나오지 않네요. 또한 열거된 단어가 긍정적이고 진취적인 의미의 단어는 거의 찾아볼 수가 없고 애틋함과 쓸쓸함이 묻어나는 단어들입니다. 그렇다면 낙엽과 함께 이루어지는 행동이나 이미지 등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낙엽을 걸으며 낙엽을 밟으며 마지막 잎새, 낙엽 밟는 소리, 내년을 준비하는 잎새, 낙엽이 쌓인 운치 있는 거리, 수북히 쌓인 낙엽 등의 글귀가 생각나는데요. 단어에서 보인 애틋함의 이미지는 약해지고 낭만적인 느낌이 드는 글귀들로 바뀌어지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이번에는 서두에서 이야기한 시몬, 너는 아느냐 낙엽 밟는 소리를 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프랑스의 시인이자 소설가이며 극작가, 문예평론가인 레미드 구르몽이 1892년에 발표한 시집에 들어있는 시로서 시몬, 너는 좋으냐 낙엽 밟는 소리가 라는 시귀였는데 해석하는 사람이 다르게 해석한 것으로 오늘날에도 전 세계적으로 널리 애송되는 시입니다.
제가 목소리가 좋은 시 낭송가는 아니지만 낭송해 보겠습니다. 낙엽. 시몬, 나무 잎새 져버린 숲으로 가자. 낙엽은 이끼와 돌과 오솔길로 덮고 있다. 시몬, 너는 좋으냐 낙엽 밟는 소리가. 낙엽 빛깔은 정답고 모양은 쓸쓸하다. 낙엽은 버림받고 땅 위에 흩어져 있다. 시몬, 너는 좋으냐 낙엽 밟는 소리가. 해질 무렵 낙엽 모양은 쓸쓸하다. 바람에 흩어지며 낙엽은 상냥히 외친다. 시몬, 너는 좋으냐 낙엽 밟는 소리가. 발로 밟으면 낙엽은 영혼처럼 운다. 낙엽은 날개소리와 여자의 옷자락 소리를 낸다. 시몬, 너는 좋으냐 낙엽 밟는 소리가. 가까이 오라, 우리도 언젠가는 낙엽이리니. 가까이 오라, 밤이 오고 바람이 분다. 시몬, 너는 좋으냐 낙엽 밟는 소리가. 이 시는 가을의 낙엽을 시의 주제로 삼아 인생에 대한 단상을 상징적으로 노래하고 있는 낭만적 서정시로 시몬, 너는 좋으냐 낙엽 밟는 소리가 라는 표현을 후렴구처럼 반복 사용함으로써 시의 전체적인 통일성과 음악성을 부여함과 동시에 묘한 매력을 더해주고 있으며, 이와 같은 반복 기법은 시몬이라는 여성에 대한 작가의 간절한 동경을 더욱 심화시키는 효과를 가져다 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낙엽에 대한 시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이야기한 낙엽에 대해서 나름대로 정리해보니까 낙엽이라는 단어에서는 애틋함이 묻어나고 낙엽과 함께하는 행동에서는 낭만적이며 시로 읊을 때는 서정적인 느낌이 드는 매력적인 낙엽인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낙엽을 밟는 간접 경험을 할 건데요. 낙엽을 밟는 소리에 귀 기울이면서 애틋함과 낭만과 서정의 느낌을 맛보시기 바라며, 또한 떨어지는 낙엽에도 울컥했던 소녀 같은 어린 시절도 함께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낙엽을 밟는 체험까지 해봤는데요. 예? 낙엽에 취해 어린 시절 친구들까지 만나보고 오셨다고요? 축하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식물다큐TV는 타임머신 같아서 어릴 적 친구들까지 만나고 오게 하는 멋진 채널입니다. 이렇게 나무는 봄이면 잎과 꽃에서 시작하여 여름에는 무성한 녹음으로 청량감을 주고 가을에는 단풍과 낙엽까지 우리 사람들에게 모든 것들을 제공하여 주는 고마운 친구들입니다. 바쁜 생활과 지독한 코로나가 우리들을 꼼짝 못하게 하고 있지만 잠깐의 짬을 내어 가까운 공원으로 나가 낙엽 한번 밟아보는 그런 삶이 되기를 기원드리면서 모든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식물다큐TV의 강PD였습니다. 감사합니다.